응? 뭐야 이게?
왜?
다 부러져 있었어.
맛있겠다. 한 개 먹을게.
윤슬이 이거 요거는 윤슬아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나도 알아.
음, 콩크가 맛있다.
요즘 이렇게 많이 자르더라, 이렇게.
응.
빼빼로도 하나 먹을게. 윤수 손 조심해.
손 조심하고 있어, 매일.
음.
얘는 어떻게 잘라?
깍둑깍둑해서.
아니 손. 응.
응, 조그맣게 먹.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니.
이렇게 자른 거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
할게.
손을 손을 항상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맛있다.
파르페 너무 그릇이 없네.
어?
예쁜 그릇 좀 사고 싶다.
이렇게 다 잘랐어.
응, 여기다가 놔둬줘.
응.
파르페 그릇이 없네.
요렇게 하면 돼. 요렇게 해가지고 올리 올리면 돼. 이렇게.
아, 예쁜 그릇을 안 사가지고.
아니야, 윤수랑 타니. 그냥 니 하고 싶은 대로 해.
파르페 그릇이 없네.
그럼 다 튀기지.
그냥 밥그러기 하면 되지.
아, 안 예쁘잖아. 어쩔 수 없겠다, 윤슬아.
왜?
밥그러기 해 그냥.
파르페 그릇이 딱히 없어서.
그래, 있는데 저거 파란 색깔. 저 파란 색깔 있잖아.
이거 그거 너무 크잖아.
멘토스가 천지.
어? 아니 이거 손 근데 그 더러운데 손 씻어야 되는데. 응. 물티슈는 더러워.
네.
아까.
어, sprinkles!
응, 이십삼 년까지인데 괜찮겠지?
응?
이천이십삼 년?
뭔데? 설탕 아니야?
응.
설탕이 아니라 sprinkles.
Sprinkles? 야, 먹어. 괜찮아. 먹어봐봐.
한번
유통기한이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맛 괜찮은데?
됐다.
괜찮지?
칼 조심하고.
자, 이제 이거 봐봐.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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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해서,
잘 안 보여요. 앞으로 가야 돼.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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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칼. 이 밑에 다 채우면 여기 안에 뭐가 놓쳐.
많다.
응, 이 정도 넣고, 연슬아.
내가 이렇게 좀 해줄게.
자, 장갑 껴봐봐. 바나나도 넣고,
엄마 이렇게.
키위도 넣고,
음, 어,
안에 동그랗게 예쁜 아이스크림 넣은 다음에 이제 초콜릿 데코. 그냥 눌러도 돼, 윤슬아. 동그랗게 과자가 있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시멜로도 꽂고 sprinkle도 뿌려.
이렇게 마시멜로는 이렇게 놔둘까?
이제 설명도 해줘.
그 다음에 sprinkle도 뿌릴까? 이 위에다 예쁘게. 어, 완성 파르페.
잠깐만. 이거를
그 놔둬, 바닥에 있는 건.
응. 완성. 파르페. 또 하나, 하나 더 만들자.
하나 더 만들자.
그건 엄마 거.
응. 밑에 아이스크림 또 넣고.
음, 손가락.
응.
이번 밑에는 안 돼.
응. 밑에는 동그랗게 안 해도 돼.
음, 위에는 해야 돼.
맞아. 위에는 예쁘게 저렇게 놓고.
이렇게 먼저 넣은 뒤 이렇게 좀 눌러서
그렇지. 아, 이제 과일, 장갑 끼고 과일도 좀 놔주고. 자, 과일 놔주세요.
과일을 좀 놓자.
음.
이게 선생님 줘.
나 조금만 먹을 거야. 이건 나 조금만. 아까 아이스크림 먹어.
바나나.
안나나 차차.
골고루 맛있게.
응.
야! 난 이거 만들 테니 엄마 저거 만들어.
이걸.
오케이, thank you. 이제 다시.
야. 주사봐.
왜?
아니야. 됐다. 아이스크림 뚜껑 다 녹겠다.
응.
아이스크림.
음, 난 아이스크림 중국이 못해.
괜찮아? 그 정도만 해도. 스파클 먼저 뿌려주세요. 응. 아니야, 윤슬이, 아, 윤슬이가 이거 할 거야?
응.
그래.
아니, 그거 아빠 거야.
이게 더 많은데?
그래. 아빠는 아까 아이스크림 먹어서.
나도 마시멜로 좋단 말이야.
마셔.
마시멜로 어디다 넣었어?
들고 와. 어, 들고 와.
여기다 마시멜로 넣어서 윤슬이가 이걸 먹어.
마시멜로 어디 놔두고요?
이 윤슬이 거.
예!
자, 놔둬봐봐, 이렇게. 누가 제일 예뻐?
둘 다. 다.
음, 이제 먹자.
내 숟가락은 어딨어?
음.
내 숟가락은 어딨어?
어?
내 숟가락은 어딨어? Thank you.
맛있다.
골고루. 음.
여기서 들어봐봐. 이렇게 해봐봐. 다 들어봐봐, 세 개. 사진 찍자. 아니, 가까이. 이렇게. 사진 찍자고.
윤슬 손.
아니, 가까이. 찍힌 거가? 다시 내려봐봐. 요 정도 내 요 높이에 맞춰봐봐.